거리 맞추고, 오케이. 살짝 올리고, 자, 멈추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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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짚고, 오케이. 자, 스매싱만 들고, 왼발, 자, 네 개, 짚고,
어때요? 페더러 같나요? 뭐요? 패대기 치고 싶다고요? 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오늘은 테니스를 잘 치려면 어떤 안경테를 골라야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운동용 안경테를 고른다고 생각을 하면 대부분 이렇게 goggle이나 스포츠 브랜드에서 나온 이런 안경테를 선택해서 쓰실 걸로 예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안경 쓰신 분들의 로망이 뭡니까? 이런 멋진 goggle을 착용을 해보고 나도 멋지게 운동을 한번 해보는 게 로망이죠. 그래서 안경원에 가서 goggle을 구입을 하고 여기에다가 큰 돈 들여서 도수까지 넣어서 goggle을 맞춰요. 그리고 운동을 하다 보면 이런 현상이 생기죠.
둘, 오, 다시, 둘, 준비, 보고, 다시.
네, 이렇게 헛스윙을 한다든지 impact가 잘 안돼서 운동하시기가 좀 힘들 거예요. 아니면 어지러워서 못 쓰는 경우가 생기던지. 왜 이런 경우가 생길까요? 이렇게 일반 안경테에는 좌우 렌즈가 각도가 거의 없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런 goggle은 좌우 렌즈의 각도가 굉장히 틀어져 있죠. 그리고 렌즈에 이렇게 커브가 많이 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안경하고 보이는 게 다릅니다. 그래서 impact를 정확하게 할 수가 없고 헛스윙을 하게 되는 거죠. 꼭 테니스가 아니더라도 구기 종목에서 impact를 정확하게 해야 되고, 야구로 예를 들자면 타자가 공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이런 안경테를 선택해서 쓰시면 안 돼요. 커브가 많이 져 있고 좌우 렌즈가 틀어져서 들어가는 그런 안경테를 선택해서 쓰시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안경 렌즈가 틀어져서 들어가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사 디옵터짜리 난시가 없는 안경 렌즈예요. 이 안경 렌즈가 이렇게 삐뚤어지면 네, 이상하게 보이죠?
난시가 없는 안경 렌즈도 이렇게 기울여져서 들어가면 난시가 있는 안경 렌즈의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임팩트를 해야 되는 운동을 하실 때는 이렇게 렌즈가 커브가 져 있고 좌우 렌즈가 기울어져서 삐뚤어지게 들어가는 안경테를 선택을 하시면 오히려 일반 안경테에 도수를 넣어 가지고 사용하는 것보다 더 불편한 안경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테니스는 공을 던져서 서브를 해야 되죠. 그러면 안경테 윗부분이 시야를 방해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안경 렌즈가 좀 올라갈 수 있는 안경을 쓰시는 게 좋아요. 제가 테니스 칠 때 사용하는 안경입니다. 서브를 넣을 때는 살짝 이렇게 올려서 쓰고, 그리고 운동을 하시다 보면 땀이 나서 안경 렌즈에 습기가 생기죠. 그러면 이 습기를 빨리 없애려면 눈에서 적당히 떨어지는 안경테를 선택하시는 게 좋고요. 코가 높으신 분은 코받침이 없는 안경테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고, 코가 낮으면 코받침 있는 안경을 선택을 해서 쓰시는 게 좋겠죠. 물론 가벼운 테로 선택을 해서 쓰시는 게 더더욱 좋습니다. 살짝 제가 사용하는 안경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니스 칠 때 사용하는 안경이에요. 지금은 단종돼서 안 나오는 텐데 가볍고 그리고 테니스 칠 때 상당히 편해서 쓰고 있는 안경입니다. 이거하고 네, 이 안경테하고 사용해서 써봤는데 이 안경하고 이 안경테하고 보시면 이것도 좌우 렌즈가 각도가 많이 틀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테니스를 칠 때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테니스 칠 때 이 안경을 사용을 합니다. 네, 오늘은 테니스를 잘 치려면 어떤 안경테를 선택을 해서 써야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